어? 자, 하이마트 나왔습니다. 자, 이쪽에 대표 선수. 자, 다시 재도전. 자, 두 분 개인전 하겠습니다. 누나 먼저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중심 잘 맞추고. 단체전 이미 승부가 났고, 가만있어 봐. 누나 바지 내려갈 것 같아. 바지 좀 지켜 입어봐. 어? 다해? 그게 다야? 오케이. 자, 준비. 중심 잘 맞췄어요? 자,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20. 야, 아니, 야, 이게 분산돼갖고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이게 다시 올렸어. 와, 대박. 20개. 자, 우리 형님 하이마트. 자, 오늘의 하이라이트. 우리 저기 작가 선생님 어디 계시지? 작가 선생님이 좀 잘 찍어주세요. 네, 내년 저 동문회 회보에다 쓰자. 자, 준비! 몇 개 하는지 보겠습니다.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아, 나는 왜 자꾸 하이마트가 생각나지? 17, 18, 19, 20, 18, 18, 20. 오케이. 자, 형님 18개 하셨대. 야, 나만 본 게 아깝다, 진짜. 그죠? 자, 18, 20. 개인전 그렇게 됐고요. 자, 단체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백팀 37개. 그리고 홍팀 7개, 37개. 자, 청팀 40개. 야, 오늘 형님이 갑입니다. 저 회장님, 이 형님은 선물을 좀 특별한 거 하나 주세요. 자, 우리 회장님한테 가보세요. 선물 드릴 겁니다. 회장님한테 가보세요.
가져와. 많이 가져와.
자, 여기 우리 하이마트는 특별 선물 하나 주세요. 와우! 네, 우리 동문들께 큰 웃음을 주셨습니다. 본의 아니게 큰 웃음을 주셨어요. 네, 축하드립니다. 선물 2개 받아가십니다. 자, 이번에는 여러분 모두가 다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 모두가. 자, 집중해 주세요. 동문 여러분, 박수 세 번 시작! 5회 선배님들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. 9회 선생님들도 자, 박수 세 번 시작! 좋습니다. 자, 우리 노아 가수님 가운데 서주세요. 노아 가수님 가운데 서주시고, 자, 우리 다 같이 가위바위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가 참가할 수 있도록 다 같이. 네, 저 형님 다리 힘 너무 많이.